한 마리의 상어가 무리지어 있는 정어리 떼를 향해서 빠르게 다가갑니다. 그런데 평범한 상어들이 입을 크게 벌리는 것과 다르게 갑자기 꼬리 지느러미를 앞으로 세차게 휘두르는데요. 휘두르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공기가 없는 물속에서조차 공기방울이 형성될 정도입니다. 마치 채찍을 휘두르는 사람처럼 꼬리 지느러미를 휘두르는 이 상어는 힘을 잃은 물고기들을 잡아먹고 있는데요. 이 독특하게 생긴 상어의 정체는 무엇이고 왜 굳이 상어 특유의 무시무시한 턱을 사용하지 않는 걸까요? 오늘은 조금 독특하게 생긴 상어의 사냥 모습으로 시작해봤는데요. 상어라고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온순함을 넘어 소심해 보이기까지 하는 상어지만 가공할 속도로 휘두르는 꼬리 공격을 보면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상어의 꼬리에 목을 맞고 사람이 죽었다는 소문도 있는데 과연 사실일까요? 오늘은 환도상어가 왜 이런 방식으로 사냥을 하며 어떻게 해서 이 같은 행동을 할 수 있는지, 이 동물이 생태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도상어는 왜 이빨 대신 꼬리를 사용할까요? 우리는 베기에 적합하도록 검신이 약간 휘어있는 종류의 칼들을 보고 환도라고 부릅니다. 이 상어의 꼬리 지느러미를 보면 환도와 흡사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상어에게는 환도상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환도상어는 연골어류 악상어목 환도상어과에 속하는 상어의 일종으로 일반 환도상어, 흰배 환도상어, 그리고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인정받지 않은 한 종까지 합쳐서 모두 세 종이 존재합니다. 이들의 크기는 각 개체마다 편차가 굉장히 큰 편이라 정확히 이 정도 크다라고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 1m에서 5.5m 정도의 몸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출현하는 환도상어는 4.8m 크기까지 자라기도 하고 흰배 환도상어의 경우는 보통 5.5m까지 성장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는 매우 드물게 6m 이상의 거대한 개체들도 발견되고는 하며 7m에서 8m 이상의 개체들까지도 아주 드물게 목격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포획된 것들 중에서 가장 거대한 개체는 무려 9.75m에 달하는 환도상어도 있었습니다. 환도상어의 가장 큰 특징인 꼬리 지느러미는 상엽 부분이 다른 상어들과 달리 몸 길이 절반에 달할 정도로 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기록으로 남아있는 9.75m짜리 환도상어의 경우 4.8m 길이 엄청나게 긴 꼬리 지느러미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이 정도면 어지간한 성체 백상아리 한 마리의 길이에 해당되네요. 환도상어는 타작하는 상어라고도 불리는데 이들의 사냥 장면을 보면 그 이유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사이먼 올리버 영국 리버풀대 해양학과 교수는 이 환도상어의 꼬리 사냥에 대한 연구를 미국 공공과학도서관 학술지인 플로스 원에 발표했는데요. 2010년 6월부터 10월까지 필리핀 세부 지역의 환도상어가 꼬리로 사냥하는 모습을 61번 녹화한 뒤 이 중 25개 장면을 분석했습니다. 분석 결과 상어들이 날카로운 이빨과 턱을 이용해 먹잇감을 사냥할 경우는 한 번에 한 마리씩밖에 먹을 수 없었지만 환도상어의 사냥은 이보다 훨씬 효율적이라는 것을 발견했는데요. 환도상어는 무리에서 떨어진 먹잇감 한 마리를 쫓는 것이 아니라 한 덩어리의 무리를 노립니다.
꼬리 지느러미로 물고기들을 모아놓고 빠르게 접근한 뒤 꼬리로 여러 마리를 한꺼번에 후려칩니다. 꼬리 지느러미의 타격으로 5마리의 정어리가 움직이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에 한 번의 꼬리치기로 5마리의 정어리를 마음 편하게 잡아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영장류 포유류들이 도구를 이용해 사냥하는 것이 연상되는데요. 환도상어는 정어리와 같은 물고기나 꼴뚜기 등을 주로 잡아먹으며 살아갑니다. 환도상어의 꼬리는 가공할 속도와 유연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환도상어의 공격은 준비 과정, 그리고 정어리 떼를 향해 꼬리를 강하게 후려치는 공격 과정, 편안한 자세로 돌아가는 마무리 동작으로 이어지는데요. 평균적으로 준비 단계에는 1.04초, 공격은 0.39초, 마무리 동작에는 0.51초의 시간이 걸립니다. 몸과 꼬리 사이의 각도는 평소에는 120도로 유지되다가 공격할 때 순간적으로 마이너스 30도까지 구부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0.39초라는 찰나의 시간에 허리를 150도나 꺾어 공격하는 셈입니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는 명언을 남긴 유명한 복싱 선수가 있죠. 이 정도면 환도상어는 바닷속의 무하마드 알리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환도상어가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이유는 주위 바닷물보다 체온을 높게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 덕분이기도 합니다. 이들의 몸 안 중심부에는 산소 절약형 근육이 있으며 괴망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기관은 정맥과 동맥이 인접해 역행하는 혈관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주변의 수온보다 높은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환도상어가 사냥할 때 꼬리 움직임의 속도는 초속 14.03m로 측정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환도상어의 꼬리가 길수록 속력이 더 빨랐고 최고 속력의 경우 무려 초속 30m가 넘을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얼마나 빠른지 이때 공기방울이 형성될 정도로 꼬리 끝에 압력이 강했다고 합니다. 이를 보면 환도상어의 꼬리가 왜 이렇게 길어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더 크고 긴 꼬리 지느러미를 가질수록 더 빠르고 강한 타격을 가할 수 있으며 그만큼 사냥에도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이 같은 사냥 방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지 환도상어는 몸길이에 비해 덩치는 크지 않으며 입이 작고 이빨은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거기에 눈은 또 크고 동그란 모양을 하고 있어서 순하고 귀엽게 보이기도 합니다. 표정을 보면 어딘가 망설이는 소심한 성격의 상어처럼 보이는데요. 환도상어는 영화 조스에서 상어 사냥꾼인 퀸트 선장의 팔에 흉터를 남긴 장본인이기는 하지만 이 녀석들의 입을 보면 그다지 자랑할 만한 무용담은 아니라는 생각도 듭니다. 실제로 환도상어는 매우 조심스러워서 사람들에게 가까이 오는 경우가 잘 없다고 하는데요. 이들이 이토록 인간을 조심하게 된 데는 원래 성격 탓이기도 하지만 안타까운 사연이 있는데 잠시 후 말씀드리겠습니다. 환도상어는 기다란 꼬리 지느러미의 추진력으로 물 밖으로 튀어오르기도 하는데요. 이는 고래류의 동물들이 하는 breaching 동작과 흡사한데 이렇게 breaching을 하는 상어가 얼마 되지 않는 것을 보면 환도상어만의 신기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상아리와 청상아리가 물 밖으로 뛰어오르기도 하지만 이 경우는 먹이를 사냥하기 위해 하는 행동이지 breaching과는 다릅니다.
바다 동물들이 이처럼 breaching을 하는 이유는 몸에 붙은 기생충을 떼어내기 위해서라거나 짝짓기 싸움에서 경쟁자에게 과시하기 위해서라거나 아니면 단순한 유희로 즐기기 위한 활동이라는 등 여러 가설이 있지만 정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환도상어는 주로 넓은 해양에서 서식하지만 연안에도 출몰하며 보통 수면 가까이에서 152m 정도의 수심에서 서식합니다. 일반 환도상어의 경우는 주로 인도양이나 태평양의 열대 및 온대 해역에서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의 남부 해역에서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강한 꼬리의 위력 때문인지 환도상어와 관련된 황당한 속설들도 찾을 수 있는데요. 유명한 대형 상어 낚시꾼인 프랭크 문두스는 그의 저서인 상어 스포츠 피싱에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그의 말에 의하면 미국 캐롤라이나주 바다에서 한 롱라인 낚시꾼이 그의 낚시에 걸려 끌려온 큰 대물을 확인하려고 배전 밖으로 몸을 내밀었다고 합니다. 그 순간 5m 크기의 흰배 환도상어 꼬리가 튀어나와 그의 머리로 날아갔고 공격을 당한 그 남자는 끔찍한 죽음을 맞게 되었다는데요. 이후 그는 물에 빠졌으며 다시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환도상어의 꼬리 지느러미는 강하기는 해도 날카롭지 않으며 애초에 사람처럼 큰 동물은 기절시키기 어렵다고 판단하는 것인지 환도상어들은 사람을 보면 보통 도망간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 말을 믿지 않으며 프랭크 문두스가 들은 말은 과장된 허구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참고로 상어 낚시를 즐기는 이 프랭크 문두스가 바로 영화 조스에서 나온 퀸트 선장의 모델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유명한 그리스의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도 그의 저서 히스토리 아니말리아의 흰배 환도상어의 관찰 기록을 남겼는데요. 그의 주장에 의하면 흰배 환도상어는 낚시에 걸리면 탈출하려고 낚싯줄을 깨물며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새끼들을 입 안으로 끌어들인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과학적인 증명이 없는 이야기이지만 그리스 사람들은 환도상어가 이런 영리한 행동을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들은 이 상어를 알로펙스, 여우라고 불렀으며 현대의 학명에도 영향을 미쳐서 환도상어들의 학명은 공통적으로 알로피아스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들에 관한 황당한 이야기는 또 있는데요. 흰배 환도상어와 황새치가 협력하여 고래를 공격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흰배 환도상어가 고래 주위를 돌면서 꼬리로 물을 때려 거품을 일으키면 고래가 정신이 산만해진다고 주장하는데요. 이 틈을 타서 황새치가 주둥이의 날카로운 뿔로 고래의 급소를 찌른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소리이며 환도상어나 황새치는 고래를 먹는 습성을 가지고 있지 않거니와 이빨의 형태를 볼 때 그럴 수도 없습니다. 다만 큰 고래의 몸에 황새치의 뿔이 박혀있던 사례는 실제로 있었다고 합니다. 이 경우는 빠르게 헤엄치는 황새치가 본의 아니게 고래와 충돌해서 관성의 힘이 작용해 박혀 들어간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환도상어가 멸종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환도상어의 천적은 범고래와 다른 대형 상어들이 있지만 무엇보다 위협적인 것은 인간입니다.
환도상어는 안타깝게도 현재 심각한 멸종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필 환도상어의 고기는 상어 중에서도 육질의 맛이 가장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거기다가 보양식으로 많이 찾는 샥스핀은 상어의 지느러미를 이용해 만드는 요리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필 긴 꼬리 지느러미를 가진 환도상어는 한 마리만 잡아도 그만큼 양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매년 100만 마리 이상의 상어들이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환도상어 같은 최상위 포식자가 멸종된다면 생태계에 미치는 피해는 결코 작다고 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사이언스지에 실린 연구 보고서에는 지난 30년간 북미 대서양 연안에서 상어가 급감하자 가오리류가 급증해 조개류를 마구 잡아먹고 있으며 가리비는 거의 씨가 마를 지경이라고 합니다. 요즘 조개구이의 가격이 비싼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상어들이 줄어들면 상어가 잡아먹던 하위 포식자의 수가 급증하게 되는데요. 해파리도 상어가 잡아먹는 동물 중 하나입니다. 제가 해양경찰에서 근무하던 2006년 여름 어느 날 배를 둘러싼 주변에서부터 시작해 수평선 끝까지 빽빽하게 채워진 엄청난 해파리 떼를 본 적이 있는데요. 이것 또한 상어의 수가 줄어들면서 생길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보면 지금도 소름이 돋습니다. 상어는 최상위 포식자이다 보니 각종 바다 생물을 잡아먹으며 중금속이 쌓여있는 문제점 또한 있는데요. 비싼 샥스핀 한 그릇 먹는 것보다 팔굽혀펴기 30회를 하거나 1시간 정도 걷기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 건강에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